다이어트 비법은 내가 차마 우리 손 원장님 옆에서 제가 말할 수도 없죠. 저는 이제 환자분이기 때문에 지금 다이어트 비법이요.
아니요. 네.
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 살쪘기 때문에. 요새 또 제가 살찌는 이유가 그러니까 밤에 잠을 안 자서 그것도 있지만 또 이게 갱년기쯤이 되니까 호르몬 불균형으로 조금 더 살이 잘 찌고 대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살찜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요즘에 갱년기 관리 쪽으로 좀 하고 있는데, 그러니까 갱년기 때 병이 많이 생겨.
원장님 그렇구나. <laughs>
<laughs> 막 성인병, 아니, 성인병이 아니죠.
아, 네.
그러니까 대사 질환 분들, 대사 질환 분들도 많이 생기고. 그런데 이럴 때 비만약을 먼저 쓰기보다는 약간 갱년기를 조절해주고 비만 치료 쪽으로 넘어가시는 것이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엄마들은 열심히 노력해도 현상 유지하기가 좀 힘든 면이 있죠.
네.
그래도 화이팅.
화이팅. 원장님 몰랐어요.
뭘 몰라.
진짜 잘해드릴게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하루에 체중을 <laughs> 한 번 이상씩 잽니다.
어머 진짜?
네, 거의 두 번 이상씩 재요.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.
나쁘다. 난 안 재. 그래서 이러는구나.
저녁에 쟀는데 조금 많이 늘어있으면 내가 그날 제가 먹은 음식 양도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, 여성들의 경우에는 약간 생리 주기에 따라서 체중이 좀 변하기도 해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그런 주기 때문인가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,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체중이 좀 늘어있으면 그날 식단을 좀 조절을 합니다.
성향도 중요하죠. 성향도. 그럼 저도 각성을 해서 일단은 갱년기 요 증상을 조금 개선을 하면 들어가야죠. 또 저도 이렇게 매일매일 시작하는 영이라서 매일매일 하려고는 하니까 신경을 쓰고 운동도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